안녕하세요. 신호수 리포터입니다. 저는 오늘 바다식목일과 해양식물인 잘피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해마다 4월 5일 식목일이면 사람들이 산과 들에 나무를 심으며 건강한 초록숲을 만들려는 활동을 하는데요. 마찬가지로 바다에서도 풍성한 바다숲을 만드는 기념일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다가오는 5월 10일 바다 식목일이라고 하는데요. 한국에서 세계 최초로 법정 기념일로 지정한 기념일이라고도 합니다. 바닷속 생태계의 중요성과 황폐화의 심각성을 국민에게 알리고 범국민적인 관심 속에서 바다숲이 조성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2012년에 수산자원관리법에 따라 제정된 국가기념일이라고 합니다. 매년 5월 10일이고 이때가 1년 중 해조류가 가장 많이 자라나는 시기라고 해요. 바다숲 조성을 위해서 해양수산부나 한국수산자원공단과 같은 공공기관이 실제로 민간과 협력해서 친환경 바다숲을 조성하고 있는데요. 이때 주로 잘피라는 해양식물을 바다에 심는 행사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잘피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거머리말이라고 불리며 해양성 여러 해살이 풀로 벼와 무척 닮았다고 합니다. 키도 1m 정도로 크다고 하는데요. 전 세계에 분포하고 우리나라에도 전국의 연안에 자생한다고 합니다. 어류의 서식처와 산란 장소가 되며 바다숲 조성에 활용되는 잘피가 실제로 어떤 장점이 있는지 해양 전문가 송성준 박사님의 이야기로 같이 들어보실까요?
잘피가 이제 가진 이점들이 되게 많잖아요. 뭐 정화작용 한다든지 뭐 아니면은 뭐 큰 우리나라에 큰 그건 없지만은 어떤 뭐 태풍이 오거나 그랬을 때 외국의 뭐 망그로브처럼 뭐 어느 정도는 그런 영향 막아주는 역할도 있고 하니까 중요한 게 정화작용하고, 그러니까 어린 생물들이 거기에 많이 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잘피 중요성이 그런 게 좀 더 크죠.
해양 생물이 숨을 공간을 제공해주기도 하고 그 자체로 든든한 먹이가 되어주기도 하는 잘피가 맹그로브 숲처럼 재해도 막아주는 역할도 한다니 놀라운데요. 마치 따뜻하고 든든한 우리의 부모님과 같은 느낌이 들어요. 풍요로운 숲에서 우리들이 안전하고 행복할 수 있는 것처럼 바다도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어서 잘피는 몇 종류가 있는지, 인천의 어디에서 볼 수 있는지를 해양 전문가 송성준 박사님의 이야기로 이어서 들어볼까요?
종류가 한 7가지, 8가지 되고 우리나라에 있는 게 삼천포 지나가지고 거기 동대만이라고 있는데 거기 가면은 그 크기가 얼마나 냐면 한 4km쯤 돼요.
네. 네.
잘피밭이.
아, 네.
폭이 한 500m 넘고 길이가 한 4km 정도 돼요.
아. 네.
어마어마한 데 있어요. 그런데 우리나라에 몇 군데가 있어요.
그럼 여기 강화도나 인천 쪽에 바다에도 있을까요?
연평도 갔을 때는 연평도 앞바다에 거기도 잘피밭이 엄청나게 컸어요.
아, 네. 그게 혹시 뭐 다이브 하거나 이러지 않아도 볼 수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 물이 완전히 빠져도
네. 네.
한 반쯤 잠기는 지역이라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벼 이렇게 그 수해 와가지고 누워 있는 것처럼 그런 지역인데, 제가 옛날에 했던 게 승봉도 같은데, 그런 데는 그런 잘피들이 좀 많았고.
음, 네. 네, 네.
이처럼 우리 인천의 연평도, 승봉도와 같은 섬의 가까운 해안에도 군락을 이루며 자라고 있는 잘피였네요. 동화 작가인 이동미 작가님은 잘피의 모습을 두고 밀물일 때 큰 키에 풍성한 자태를 뽐내다가 썰물일 때는 바닥에 납작 가라앉은 모습으로 인상 깊은 장면이 연출된다고도 하였습니다. 청취자 여러분께서 흥미롭게 들으셨을까요? 건강하고 안전한 우리의 바다를 만들 수 있도록 바다 식목일에 꾸준한 관심을 가져주세요. 감사합니다.